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이제 삼십일 회 예, 교정 문제, 이제 십구 번 문제부터 우리가 풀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십일 번 슬라이드 열어 주십시오. 자, 십구 번이죠. 자, 시간이 많이 늦어서 저도 이제 슬슬 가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어떤 거를 우리가 손을 봐야 될지, 자, 우리가 익숙히 문제풀이 온 사람들은 한눈에 들어오죠. 답을 열어주십시오. 네, 가려고가 아니라 가려고죠. 예, 우리나라 어미에는 리을 려고는 없습니다. 그냥 려고지. 가려고, 오려고, 먹으려고, 마시려고, 예, 하려고, 이런 식으로 려고지. 자, 그 동사 어간에 받침이 없을 때는 려고고, 받침이 있으면 으려고가 들어가죠. 그래서 먹으려고 뭐 이렇게 하죠. 그 다음에 마시려고, 가려고, 오려고 할 때, 그래서 리을이 불필요하게 들어가는 것이죠. 리을을 빼줘야 됩니다. 우리나라의 말은 이런 게 많죠. 예, 그렇죠. 이렇게 불필요하게 들어가는 그 음소들이 있습니다. 뭐 뭐 하려고가 아니라 하려고, 가려고가 아니라 가려고, 예, 뭐뭇을 주려고가 아니라, 예, 주려고, 예, 그렇죠. 그 다음에 뭐뭐를 먹으려고, 예, 먹으려고, 뭐 말은 먹으려고 그러죠. 그러나 먹으려고가 아니라 먹으려고, 예, 그런 게 있고요. 또 그 리을만 덧붙는 게 아니라 의가 덧붙는 게 있죠. 예를 들어, 자, 시들다 할 때 시든 그래야 되는데 시들은 이러면 안 되죠. 예. 녹슬다도 녹슨 이래야지 녹슬은 이러면 안 되죠. 예, 이런 것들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챙겨주시고, 이십일 번 살펴봅시다. 자, 장사장이 어, 문어발처럼 여러 사업을 벌리더니, 예, 결국 파산했더군. 자, 여기서, 자, 장사장이 문어발처럼 여러 사업을 벌리더니 결국 파산했다. 자, 여기서도, 자, 감이 오시는 분 있, 있으시죠? 답을 열어주십시오. 예, 이 사업은요, 벌리는 것이 아니라 벌이는 것이죠. 자, 벌리다, 벌이다. 자, 요거를, 어, 쉽게 구분을 하자면은, 무슨 벌리다, 이 리을이 있는 거는요, 어떤 간격, 그 간격이 이렇게 벌어지는 걸 벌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벌이다는 뭐 여러 가지 많죠. 우선 이제 벌이다에 이제 뭐 우리 흔히 아는 게 뭐 잔치를 벌이다. 뭐 예전에 뭐 소고기 잔치 벌렸네 할 때 잔치는 벌리는 게 아니죠. 어떤 간격을 이렇게 크게 늘려놓는 게 아니죠. 그는 잔치를 벌이고 또 사업도 예, 벌이는 것이죠. 예, 벌이다. 그다음에 뭐 어떤 놀이판, 무슨 뭐 씨름판 아니면 장기판 뭐 이런 것도 예, 벌이다 뭐 이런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거를 이렇게 위에 아주 어지럽게 예, 이렇게 늘여놓는 거. 예, 어떤 사람들은 공부를 할 때에 책상에다가 막 오만 책들이 있죠. 뭐 참고서, 뭐 사전 등등을 여기저기 예, 늘어놓고 사는 사람들이 있죠. 이런 것도 책을 버려놓고 공부한다 그랬죠. 벌려놓고, 예, 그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는 좌판을 버리다. 예, 좌판, 예, 좌판을 버리고 가게도 벌이다. 뭐 이런 표현들을 또 쓰죠. 또 그 다음에 뭐 논쟁을 벌이다, 뭐 시비를 벌이다, 뭐 이런 이런 뜻으로도 쓰고 있다. 그게 벌이다죠. 그 다음에 이제 간격을 이제 벌린 거, 입술을 벌리다죠. 이것도 위에 입술과 아래 입술 그 간격을 벌어지게 하는 거죠. 입술을 벌리다, 뭐 이런 거. 그렇게 여러분들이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이 벌이다, 벌리다 그 앞에 떠자가 붙을 때가 있죠. 떠벌리다, 떠벌이다. 요것도 앞에 떠자만 붙었을 뿐이지 용도는 거의 비슷합니다. 사업은 떠벌리는 거죠. 예, 사업을 아주 굉장한 규모로 예, 차리는 거, 이런 거를 떠벌이다. 그리고 떠벌리다, 이거는 아주 요란스럽게 아주 시끄럽게, 그죠? 예, 시끄럽게 막 이야기를 예, 이렇게 늘어놓는 거. 예, 이런 좀 약간 시끄러운 것도 있으면 좀 과장되게, 그죠? 예, 그렇게 예, 이야기를 늘어놓는 사람도 예, 떠벌리다. 그래서 여기서 나온 말이 떠벌이가 나오죠. 아주 수다스럽게 말이 많은 사람을 떠벌인데, 그걸 떠벌이, 떠벌이일까요? 아니면 떠벌이, 발음 나는 대로 쓸까요? 답은 떠벌이, 발음 나는 대로 써야 됩니다. 떠벌이, 예, 떠벌이. 딱 이거랑 비슷한 것 중에 까불이겠죠. 아주 까불까불 되는 사람. 그 사람은 까불입니까? 까불입니까? 그거는 또 까불이입니다. 예.
떠벌이, 까불이 이렇게 차이가 있다는 것. 자, 이십일 번 열어주시죠. 자, 취객이 형에게 몸을 부딪히며 시비를 걸어왔다. 자, 여기서 부딪히며라고 돼 있죠. 답을 열어주십시오. 자, 여기서는 이제 부딪히며가 아니라 부딪히며. 자, 이 부딪히 이거는 피동이지만은 치가 들어간 건 이거는 강세죠. 예, 이 술꾼이 자기가 의도적으로 누군가를 쾅쾅 부딪는 행, 행위죠. 이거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남에게, 어, 남으로부터 어떤 이렇게 당하는 입장이 아니죠. 예, 당하는 입장이 아니니까, 예, 부딪히며, 예, 이렇게 하며 그렇게 해야지 부딪히며가 아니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십이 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이십이 번 문제. 자, 글을 쓸 때 알맞게 띄어 써야 읽는 사람이 알아보기 쉽다 있는데 이거 크게 어렵지 않죠. 답을 열어주십시오. 네. 자, 뭐뭐를 띄어쓰기 한다 할 때 띄는 쌍디귿에다가 의죠. 예. 띄어쓰다. 예. 그 다음에 눈에 띄게 전부 다 의죠. 그리고 띄엄띄엄 전부 다 쌍디귿의 의. 자, 이십삼 번 열어주시죠. 자, 이 많은 일을 혼자 어떻게 처리하지? 자, 여기서도 손댈 건 하나밖에 없죠. 답을 열어주십시오. 예, 어떻게, 예, 이거는 어떠, 예, 떠에다가 히읗, 그 다음에 개, 이렇게 부사로 바꿔줘야 하는데, 자, 어떻게, 자, 여기 써 있는 대로 어떻게, 이거는 뭐냐면, 예, 이거는 그, 어떡하다, 예, 그 말이죠. 어떡하다. 어떡하다는 말은 또 원래 말이, 원래 말이 뭐죠? 어떻게 하다, 어떻게 하다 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다가 줄어서 만들어지는 것이 어떡하다. 예, 그래서 우리 대학가요제 제일 회 대학가요제에서 일 등한 노래가 나 어떻게, 나 어떻게 하냐 이 뜻이죠. 그죠? 예, 나 어떻게. 자, 이것도. 자, 그 다음 이십사 번 열어주시죠. 자, 친구는 나르는 비행기를 보며 조종사가 되는 꿈을 꾸었다. 자, 이번 문제에는 우리가 흔히 쓰는 어투를 많이 문제로 냈군요. 답을 열어주십시오.
자, 하늘을 나르는 비행기, 예, 근사해 보이죠. 그러나 하늘을 날으는이 아니라 나는, 예, 그렇죠. 예, 친구는 나르는 비행기를 보면서, 예, 나르는이 아니라 나는이죠. 예, 나는. 아까 전에 우리가 아까 이 저 불필요하게 덧붙는 그런 말들이 많다 그랬죠. 아까 뭐 녹슬은, 시들은 다 아니죠. 녹슨, 시든 이런 것처럼 나르는이 아니라 나는, 예, 그렇죠. 나는 비행기. 자, 오늘 어, 교정 문제 요것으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나머지 교정 문제 깔끔히 처리하도록 합시다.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